잘 머물고 갑니다. 한 4일 동안 머물다가 이제 산에서 이제 다시 밑으로 수도 오실 안 가고 일단은 시골 다시 내려가고 한 4일 동안 머물고 있었는데 비도 오고 날씨가 춥고 했는데 일단은 나름 잘 지내다가 내려갑니다. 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기간은 좀 넉넉하게 있긴 있지만 그래도 <clears throat> 여기는 저기 큰아버지, 첫째 큰아버지 집이고 둘째 큰아버지, 저쪽은 다른 가족집, 이렇게 네 가구가 모여서 이렇게 그룹을 지어서 말하고 소랑 보면서 하고, 제가 타고 갈 차는 저기 위에 빨간색이 보일지 말지 모르겠지만 티코에다 짐을 싣고 하산을, 길이 자 이렇게 해서 요로 올라갔다가 저렇게 저 능선만 넘으면 이제 내리막길이라서 큰 문제 없을 거라서 일단 <clears throat> 우리 집만 말고도 저기도 이제 말 우유 모은 거 가지고 이제 내려가다 보니까 차가 무겁다고 <laughs> 하고 안 간다서 짐만 놔둬놓고 우리는 걸어서 다른 식구들한테 인사 안 했지만 그냥 눈 인사하고 가야지. 어차피 수도로 갈 게 아니라서 일단은 이틀 동안 더 다른 집에, 가족집에 머물다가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토요일날 여기 좀 며느리한테 안 좋은 일이 생겨서 며느리 토요일날 보고 아마 그래놓고 수도로 갈 것 같습니다. 잘 머물다 갑니다. 이제 올라온 지 한 10분. <laughs> 아직 갈 길이 많이 멀었습니다. 알고 보니까 여기 산 위에 최초 외국인, 최초 한국인. <laughs> 물어보니까 솔직히 여기까지 외국 사람들 올라올 일도 없고 <clears throat> 어쩌다 보니 처가 때가 와가지고 산에서 지내다길래 구경차 왔다가 잘 머물고 가는 중이지만 올 때는 좀 편했는데 갈 때는 고난의 시작. 행고 열심히 하고 있네요. 가방 열매치고 어깨가 무겁습니다. 함정은 땅이다. 똥밭이야.
저희 짐도 짐이지만 제가 타고 갈 차 티코, 한국에서는 진짜 보기 드문 차, 아직 여기서는 흔하게 있는 차들. 이 차에 저희가 짐과 같이 가야 되는데, 일단 아마도 차가 가볍고 힘이 없다 보니 개인적으로 산책, 트레킹을 별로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여기 와서 많이 걷고 맑은 공기 마시고 좋네요. 저기 밑에가 제가 머무던 집, 지금 저만큼 산 능선까지 올라왔는데 여기 고개 조금만 넘어가면 이제 내리막길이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 아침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. 하다 보니 지금 올라가는 중에 바람이 조금만 반대로 내려갈 때는 더 <clears throat> 바람이 불겠죠. 일단은 가보는 겁니다. 저기 말리카랑 별이랑 같이 오고 있고, 별이의 뱃속에는 우리 아리가 있고, 걷는 게 힘들 겁니다. 자기 몸도 무거운데. 그래서 짐 같은 부분은 제가 다 들고 올라왔는데 오다가 저기 차에다가 또 놓고 이제 걸어서 간단한 소지품만 챙기고 올라가고 있는데, 확실히 처음에 올 때 차 타고 올 때 몰랐는데 차 타고도 30분 40분 걸리는 거리를 이제 걸어서 오다 보니 더구나 올 때는 날씨가 좀 더웠고 갈 때는 아침이라 좀 쌀쌀하면서도 좀 춥다 보니 조금 무리가 있는데 그래도 최대한 감기 안 걸리게 조심히 조심히 해서 올라가야죠. 일단은 또다시 아무리 봐도 이 절경이 예쁘지 않습니까? 옛날 사람들 어떻게 다 이걸 일일이 걸어서 무역을 했을지 참, 며칠, 몇 주, 몇 달을 걸어서 서로 서로의 무역을 하고, 여기는 아직까지 도시라든지 산인지 다 비포장 도로가 많다 보니까 조금 저도 많은 옛날 사람은 아니지만 조금 옛날 마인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좋아요. 깔끔한 아스팔트가 깔아져 있는 도시보다, 길보다 이런 울퉁불퉁한 오프로드 비포장 도로 길 걸으면서 걸었다 보면 옛 추억도 쌓고 도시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아마도 이런 데 오면 좀 힘들어하겠지만 약간 <clears throat> 저보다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데 오시면 옛날 추억들 향수 느끼고, 예전에도 시골에는 저희처럼 여기처럼 똑같이 다 똥밭 아닙니까? <clears throat> 확실히 좋은 건 공기. 진짜 언제 한국에서 못 맡아본 공기를, 뭐 다른 유럽이라든지 외국 나가도 산에 올라가면 이런 공기를 마실 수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제 개인적 생각은 어쩔 수 없이 여기네요. 산에 고지도 없다 보니까 산소도 부족하고 대기도 하고.